저도 가끔 이유 없이 몸이 아파요.
신병이죠? 무당이 돼도 신병을 앓아요. 저도 신병을 앓고 있고요. 앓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예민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멘탈이 붕괴가 되고 머릿속에 시한폭탄이 있는 것 같이 아파요. 씨티 촬영을 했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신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걸 몰랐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선생님, 저도 가끔 이유 없이 몸이 아파요.
네. 신병이죠? <laughs>
이거 뭘 유도하려고 한 질문은 아닌데, 대한민국의 이제 팔십 퍼센트가 신가물이다.
네. 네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보통 이제 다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신가물이면은 어, 어느 정도, 그러니까 무당처럼 막 신병이 엄청 막 세진 않아도 어느 정도의 신병은 앓지 않을까라는.
네네. 그렇죠. 그리고 무당이 돼도 신병을 앓아요.
아,
왜냐하면 신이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신명이 기운이 더 상승하게 되면 그만큼 인간의 육신이기 때문에 아플 수밖에 없죠. 저도 신병을 <laughs> 앓고 있고요.
아,
어, 업그레이드가 되면 이렇게 좀 아파요. 그리고 이제 물론 조상을 타서 일을 잡아놓으면 조상을 타서 몸이 안 좋은 경우도 더러 있고요. 근데 일반인들도 대체적으로 앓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린 건 팔십 퍼센트가 우리나라 민족은 팔십 퍼센트가 신기인데, 신기라는 자체가 영적인 기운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영적인 기운은 영이 맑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예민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근데 특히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 같은 무당들을 많이 만나고 있잖아요. 그 기운이 계속 직업병인 거예요. 그 기운이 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그 통계적인 신병의 내용처럼 머리 아파, 잠 못 자, 꿈도 뒤숭숭해, 어떤 때는 막 몸살 기운처럼 으슬으슬 추워, 그죠?
네, 네, 네.
그리고 막 이렇게 딴 생각이 막 이렇게 잡념이 막 들어오는데 어느 순간에는 내가 잘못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멘탈이 붕괴가 되고, 갑자기요.
갑자기요.
그게 신병의 종류 아니에요. 근데 이게 심각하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각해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저희들은 뭐라 그래야 돼요? 신 받으세요 라고 하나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아플 수 있어요. 단 뭐냐면 내가 좀 지쳤다는 의미가 될 수 있고요. 근데 사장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만약에 그 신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표현을 한다면, 아, 이젠 서서히 시기가 되나 봐요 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그게 심해진다면. 그리고 이제 더러는 어떤 경우도 있냐면 몸에 상처를 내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못 이겨서 너무 아프고 차라리 내가 몸을 해하는 게 덜 아픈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와요. 그때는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되잖아요. 이럴 때는 정말 신을 제대로 잡아주든가 아니면 인간으로 살 수 있게끔 좌정을 시켜주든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신병도 이 높낮이가 되게 많아요.
신병의 강도는 있는 거네요.
강도가 있죠. 음, 이런 얘기하면은 좀 웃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신병을 앓는다 그랬잖아요.
네네.
제가 며칠 전에 그 씨티 촬영을 하고 왔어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뭐가 안 좋냐면 이 머릿속에 시한폭탄이 있는 것 같이 아파요. 머리를 못 들 정도로. 그래서 저는 법당에서 내가 뭘 잘못했지? 제가 뭘 잘못했나요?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대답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부풀어 올라요.
Particularly around
이렇게 땡땡하게. 그 보는 사람들도 우리 신도들도 선생님 이상해요. 병원 가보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씨티 촬영을 했잖아요. 너무 깨끗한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상한, 이상한데.
이상한데. 근데 이제 자식이도 하는데 할머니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녀석아 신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걸 몰랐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알려주시는 이 신병이구나. 그렇게 알았죠. 혼자 창피해가지고 법당 앉아서 혼자 창피해가지고 아, 나도 더 배워야 되겠구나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